번째 문단입니다. 독서론에 관한 글입니다. 그쵸? 예, 독자가 독서 행위에 깊게 빠져들어 몰입하는 상태 또는 경험을 독서 몰입이란다. 독서 몰입 동그라미 치고요. 독서 이론에서 독서 몰입을 설명하는 이론 중 하나는 동기 줄치고 동기 몰입 이론. 작은 따옴표는 또 다른 의미 강조이기 때문에 이렇게 체크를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심리학자는, 자, 사람 이름 나왔죠? 예, 칙센트 미하이. 예, 몰입 이론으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았다. 결국 첫 번째 문단에서는 칙센트 미하이의 몰입 이론을 설명하기 위한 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설명 대상 소개했고요. 자, 두 번째 문단. 자, 칙센트 미하이는 몰입을 인간이 지닌 내적 보상 체계를 통해 설명한다. 그럼 내적 보상 체계가 있으니까 외적 보상 체계도 생각해 봐야 되겠죠. 외적 보상 체계 뭐겠습니까? 뭐 선물을 준다든지 칭찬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것이 될 겁니다. 그러면 내적 보상 체계 뭐냐? 자, 내적 보상 체계는 밑줄 외적인 상벌에 의해서가 아니라, 아, 이거네요. 즐거움, 호기심. 이게 바로 내적 보상 체계입니다. 같은 내적이고 자기 충족적인 목적을 달성함으로써 심리적 만족을 얻는 체계를 만든다. 아, 심리적 만족을 얻는 체계가 바로 내적 보상 체계입니다. 그는 내적 보상 체계 안에서 심리적 만족을 얻기 위해 행동을 촉발하는 힘을 내재적 동기라 불렀다. 내재적 동기. 내재적 동기가 있어야 내적 보상이 이루어지고 그로부터 만족을 얻는다라고 본 거죠. 그에게 몰입이란 개인이 만족하는 정서적 요소를 지향하는 내재적 동기, 자, 정서적 요소입니다. 의해 촉발되어 자기 충족적 목적 달성 활동에 몰두하는 것이다. 그래서 두 번째 문단 칙센트 미하이의 몰입 이론 중에서 내적 보상 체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문단. 자, 칙센트 미하이에 따르면 몰입 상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과제의 난이도나 개인의 능력이 균형을 이뤄야 한다. 내 능력에 맞게끔 책의 어렵고 쉽고의 정도가 있어야 되는 얘기죠. 과제 난이도가 능력에 비해 높을 경우, 너무 어려운 책 같은 경우에는 불안함이 증폭되어 집중할 수가 없고, 반대로 과제의 난이도가 능력에 비해 낮을 경우, 너무 쉬운 책 같은 경우에는 권태감, 지루함이 유발되기 때문입니다. 과제 난이도와 개인의 능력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균형을 이룰 때 개인은 자신이 하고 있는 행위를 통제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 현재 하는 일에 높은 집중력을 보게 된다. 그래서 과제 난이도와 개인의 능력의 균형이 필요하다는 설명을 세 번째 문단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문단입니다. 동기 몰입 이론은 칙센트 미하이의 이론을 바탕으로 독서 몰입을 설명했는데, 독서 몰입은 독자가 내재적 동기를 가진 상태에서 인지, 아까 내재 동기 봤죠? 호기심이라든지 즐거움을 위해서 인지 전략, 인지가 뭐냐면 알고 있다, 지식, 뭐 이런 얘기입니다. 적극적으로 활용할 때 달성된다고 본다. 그럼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배경 지식 같은 걸 쓰는 걸 인지 전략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독서 과정에 몰입하기 위해서는 정서적 요소, 맞죠? 즐거움, 뭐 이런 것들 또 중요하지만 정서적 요소도 중요하고 인지적 요소 둘 다 중요하다고 본 겁니다.
텍스트가 글입니다. 글과 관련된 배경 지식 활용하기, 그리고 시각적 정보 참고하기. 시각적 정보는 사진이나 그림이나 도표 이런 것이 될 겁니다. 정보의 중요도 판단하기, 뭐가 중요하고 뭐가 덜 중요한지 등의 인지 전략에 해당하는데, 독자의 내재적 동기가 높을수록, 졸지가 내재 동기가 높을수록 독서 과정에서 인지적 자원을 보다 적극적으로 동원한다. 그러니까 이런 정서적 요소와 인지적 요소가 적절하게 잘 조화를 가지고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텍스트에 의한 이해를 심화시킬 수 있다. 이는 독서 몰입을 경험할 때 텍스트에 대한 깊은 이해에 도달할 수 있는 이유를 설명해 준다. 이 이론에 따르면 독서 동기가 높은 독자일수록 몰입을 자주 경험하고, 이러한 몰입 경험은 다시 독자의 독서 동기와 태도를 재구성하여 후속 독서의 영향도. 그래야 어떻습니까? 만족감을 느껴 계속 또 다른 책을 또 독서해 나갈 거란 얘기입니다. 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